아무래도 요즘 교회의 가장 핫 이슈는 두 공동체가 합쳐진 거겠죠. 이제 13명의 공동체원을 두다 보니까 참 사실 좀 부담감도 크고 생명을 흘려보내야 되는데 말씀도 아직 절 때도 있고 부족한 점이 많거든요. 정말 잘하고 싶어요. 사랑을 하고 싶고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잘하겠습니다.
안녕. 3시 반에 화장실을 가려고 깼는데 양수가 터져가지고 6시 반에 병원을 왔고 12시 반까지 자연분만 해보자 해서 하는데 아이가 안 내려오고 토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원장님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수술을 했더니 의로운이 짠 하고 태어났어요.
정원마을님, 아버님 성함 정태환님 맞으세요?
네네.
아드님이시고 6월 19일 1시 12분에 분만하셨어요.
네. 네.
이게 계속 아픈 게 아니라 시간마다 아픈데 와 진짜 마지막에 5분에 한 번씩 진통이 오는데 정말 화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수술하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아기를 처음 만났을 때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눈물 흘릴 새도 없이 저게 내 애기라고 하고 기억이 없어요. <laughs>
사랑하는 우리 마미, 여기서 진통만 한 5시간 하다가 6시간 했구나. 그렇게 하다가 지금 막 수술실로 갔네. 여기 흔적들은 마미가 있던 흔적들인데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이 낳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또 의로운이는 왜 처음부터 엄마를 이렇게 고생시키는지 그런데 나는 마미가 건강하기만을 바라고 힘내서 또 웃고 까불고 장난치는 우리 마미를 기대해. 우리 사랑하는 마미 조금만 더 힘을 내주고 정말 우리 애기를 위해서 의로운 아빠, 의로운 엄마가 되자. 의롭지 못할 때는 못한 부분을 인정하고 나누는 그런 부모가 되자. 사랑하는 마음아, 굉장히 지금 겁나고 떨리고 아니면 지금 수면 내시경이 들어갔을지도 모르겠는데 조금만 더 힘내. 사랑한다 마음. 지금은 우리 의로운을 두 번째로 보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또 얼만큼 좀 사랑스러운 애기로 변했을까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름을 너무 잘 지었죠? 정의로운, 의로운, 의로운 자여. 그대 이름은 정의로운. 하나님이 우리의 의이시듯 하나님을 따라 늘 의롭게 사는 정의로운 되렴. <laughs> 너무 귀엽다. 아빠야. 야, 확실히 아까보다 너무 귀여운데요? 귀여워져 있습니다. <laughs> 이 얼굴이 진짜 조그만하네. 너무너무너무 귀엽네. 이런 코하고 입술이 완전히 나를 닮았고요. 보라, 오른쪽에 쌍꺼풀 있네. 아, 이거 아빠 닮아서 또 한쪽만 쌍꺼풀인데, 이런 눈을 뜨려고 합니다.
로운아, 의로운아, 아빠를 한번 보렴. 야, 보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엽군요. 착하게 참하게 잘 자고 있습니다. 이거 깜빡깜빡거리는 것도 너무 귀여워. 나는 왼쪽 쌍꺼풀이 있었는데 얘는 오른쪽 쌍꺼풀이 있네. 하품을 하는 걸까요? 아, 하품 하는 게 맞았네. 벌써 하품 다 숨 쉬고. 너 다 컸다, 야. 로운이. 무슨 핸드폰이 근데, 오, 이런, 눈 떴네? 처음으로 눈 마주쳤어. 이름. 뭐야, 너 눈 왜 이렇게 찢어졌어? 엄마 장한 마음이지. 아, 진짜 귀엽네.